안녕하세요. 스티치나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주식 상장 폐지, 늘어나는 대출, 어머니 여자친구가 무슨 죄가 있다고 라는 사연입니다. 30대 초반 일반 사무직 일을 하고 있어요. 첫 도박을 거슬러 올라가면 너무 어렸을 때예요. 2005년 한 게임머니로 5만원으로 100억인가 팔아서 10만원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웃긴 건 그때 했던 중간거래상이랑 아직도 문자가 와요. 14년이나 지났는데 대단하죠. 그 뒤로는 도박 사이트 가입해서 월 폰 요금 25만원치 꼬박꼬박 결제해서 세븐포커 이런 거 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때 나이 20살. 인천 경찰서로 소환되고 나서는 도박은 하나도 손대질 않았죠. 군대를 다녀오고 다시 학교를 다니고 알바를 하여 2011년 첫 직장을 가지게 되네요. 크진 않지만 중소기업이었고 지금도 다니고 있어요. 올해로 7년이 되어가네요. 7년간 연애도 하고 쓸 거 쓰고 적금 붓고 놀 거 다 놀면서 벌어둔 돈이 대략 3, 4천원만 원 정도 됩니다. 하지만 어느 날씨 좋은 가을날에 회사 동료 형 한 분이 담배를 피면서 몇 마디 꺼냈어요. 넌 주식하냐? 그런 거 모르는데요. 요즘 주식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하면서 저에게 계좌 개설을 추천해 주셨어요. 본인 와이프도 200만 원 벌었다더라 하면서 말이죠. 어차피 당장 쓸 돈도 없고 하니 은행에 이자 받아먹는 것보다 주식으로 불리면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귄 지 1년 정도 된 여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쯤이라 투자를 해서 목돈 마련이라는 허무맹랑한 목표가 생기게 되었네요. 2015년 주거래은행 주식계좌를 하나 개설했습니다. 처음엔 50만, 불탄다 하여 50만, 100만, 200만, 1500만, 2000만. 그렇게 모아둔 3, 4천을 모두 때려박고 4, 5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계좌에 남은 돈이 1000도 안 되게 남았어요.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며 수업료를 졌다 생각하고 별의별 자기 위안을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첫 대출을 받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1,000. 그 뒤로 대출, 또 대출, 또 대출, 대부까지 손이 가게 됩니다. 대략 6천이요. 그렇게 1년이 지나고 마지막 보루라 생각했던 기업이 어느 날 갑자기 상장 폐지 사유로 정지 먹었네요. 거기에 묶인 돈 4천 정도 남았죠. 몇 주 뒤 상장 폐지 확정. 4천이 150만이 되는 것은 순식간이었어요. 이때까지 받은 대출 5, 6천 사이였고 월 300을 받지만 200이 넘는 돈이 원금 이자로 사라졌던 시기였네요. 너무 힘든 나머지 여자친구에게 털어놨습니다. 자초지종을 얘기하니 여자친구는 힘들지만 같이 극복하자며 대출 1,800을 받아 저에게 줍니다. 이걸로 대부 27%인 것을 지우자고요. 이때 받은 대출 원금 이자는 제가 내고 있습니다. 그 이후 어머니께 오픈하였고 저에게 결혼하면 주시려고 했던 연금을 깨 주시고 저에게 주셨어요. 그게 2,500 정도. 남은 3,500 정도는 일하며 갚으라 하셨네요. 어느 정도 일상으로 돌아가나 싶었습니다. 2017년 여자친구와 지인과 함께 강원도 호텔로 놀러가게 되었어요. 카지노 그런 건 전혀 생각 안 했고 그냥 놀았는데 다음날 출발하기 전 5분만 가면 강원랜드가 있으니 잠시 놀다 가자는 말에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갔습니다. 5만원, 10만원 정도 하고 노는데 누구나 그런 경험 있듯이 15만원을 따고 내려왔네요. 이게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로 한 번 더 갔었고요. 자주 생각이 나더라고요. 11월에는 여자친구와 마카오도 다녀왔어요. 물론 관광이 목적이었고 카지노는 호텔 구경 겸해서 조금만 놀다 왔거든요. 강원랜드보다 훨씬 좋고 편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160만? 대략 1만 6천 불까지 땄다가 모두 잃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고 2018년 네이버를 정리하는데 홍보 쪽지를 봤어요. 그냥 생각 없이 한번 가입해봤더니 3만원을 주더군요. 5만원 넣고 게임 해봤는데 15만원을 땄고 출금해보니 정말 돈이 나오네 싶었어요. 이걸 계기로 50이 100이 되고 100이 500이 되고 500이 1000이 되며 줄줄이 잃게 됩니다. 그렇게 한 달 대부 포함 마이너스 7천이 되네요. 귀신에 홀린 건지 미친 건지 다음 달 대출 원금이자 어떻게 갚아야 하지 생각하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찌어찌 지인에게 돈을 또 빌려 돈이 생기고 회생을 하던 통대환을 하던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실상은 대부 포함 거진 8천이 되어가는데 월 원금이자 월급에 죄다 사라지고 있는데 최근까지 도박하다 다 날리고 다음 달 빚 갚는 거 걱정할 판인데 이번 주말에 어머님이 웃으시며 여자친구와 같이 영화 보자 하시네요. 어머니와 여자친구가 무슨 죄가 있다고 다시 도박에 손댔다는 걸 이야기하는 순간 두 여인들이 받을 고통과 슬픔과 배신감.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저번 주 제 생일이라고 여자친구가 저녁 사준다며 만났어요. 음식들 손질하려니 생일이니 내가 다 한다며 직접 손질 다 해주는데 여자친구는 저녁 먹는 동안 제 표정이 안 좋다며 걱정하네요. 회사가 힘들어서 그렇다고 했죠. 여자친구는 힘내라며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전 정말 속으로 수백 번도 더 울며 미안하다, 미안, 정말 미안하다 했습니다. 처음 이 글을 쓸 땐 그저 나중에 보면 다시 하지 말자라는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없어져야 한다는 생각뿐이 안 드네요. 혹시라도 아직 도박하시는 분 있으시면 제 글 보고 끊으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됩니다. 지금은 상황을 받아들이시고 현실을 직시하셔야 해요. 열심히 사시다 보면 좋은 날도 올 거라고 믿어요. 힘내세요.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